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어, 차량 아주 신차급 차량을 갖고 나오셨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아, 지금 신차 출고가 안 돼서 신차를 좀 알아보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기회라 생각하는데 어떤 차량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.
네네. 네네. 아, 네. 요 차량은 이제 더쎈 모델이라고 하고요. 타타 대우에서 이제 생산하고 있는 사 톤 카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차의 연식은 이제 이십일 년식이고요. 뭐 얼마 안 됐습니다. 근데 기존 차주분께서 이제 좀 사연이 있으셔가지고 차량을 판매를 하기로 결정을 하셔서 이제 먼 길을 가-, 와가지고 지금 차량을 지금 저희 차고지에다가 좀 갖다 놨고요. 아직 상품화는 되지 않은 차량이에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만 좀, 약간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오늘 간단하게만 찍어서 좀 업로드를 할게요. 자, 사 톤 차량인데 좀 이마이티 차량하고는 좀 톤수가 차이가 나죠. 요즘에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통상적으로 이제 이마이티 차량에서 좀 요 더쎈으로 많이 갈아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왜 그러냐면은 차량의 이제 뭐 성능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안전 이런 부분들이 이마이티 차량보다는 요 더쎈 모델이 좀 더 많이 보강이 되어 있고 그래가지고 고객님의 안전, 그 다음에 적재 물량을 싣고 하는 뭐 톤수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더 많이 실려요. 네, 그래가지고 요 더쎈 모델을 요즘 많이 선호를 하고 있고요. 화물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뭐 중요한 부분은 적재함 사이즈예요. 근데 요 적재함 사이즈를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 길이는 사천구백, 폭은 이천이백 이렇게 돼서 팔레트가 여덟 장이 들어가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십일 년식이다 보니까 뭐 요소수 들어가는 차량이고요. 뭐 따로 이 차량 설명을 드릴 게 좀 없어요. 뭐 타이어 상태도 신차에 달려있는 차량 그대로 이제 저희가 이제 매입, 매입을 해온 상태여 가지고 뭐 타이어 상태도 매우 좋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수동 모델입니다. 더쎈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옵션이 좀 승용차처럼 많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오토도 있고 수동도 있고, 센 모델은 이제 옵션, 옵션 사양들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뭐 깡통, 우리가 흔히 말하는 깡통 모델과 풀옵션 모델 이렇게 말씀을 하-, 말씀을 드리는데, 풀옵션과 깡통의 차이는 차량 금액이 좀 한 천만 원 이상 이렇게 차이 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량은 수동 모델입니다. 지금 아직 뭐 상품화가 되어 있지 않은 모델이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찍고요. 세차 깔끔하게 하고 도색할 부분 있으면 도색을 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상품화가 완전히 됐을 때 그때 다시 한번 고객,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차량을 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만 찍겠고요. 다음번에 같이 업로드 해가지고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이상 창조트럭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